아멘. 천구백육십구 년 사월 육일 첫 예배를 우리 교회가 드립니다. 여러분 주보 안에 보면 목양 칼럼에 제가 어렵게 사진 하나를 구해왔어요. 이거는 창립 예배 그 사진인데요. 여기 보니까 잘 안 보이는데 육십구 년 유월 구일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육십구 년 유월 구일에는 이제 노회 목사님들 모시고 정식 예배를 드리신 것으로 알고 있고요. 그 전에 처음으로 예배를 시작한 때가 사월 육일이라고 여러분 요람에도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십육 년 동안 이곳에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오십육 년 동안 우리 권능의 하나님의 손으로 우리 교회를 붙잡아 주신 것, 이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야 할 일입니다. 많은 교회들이 사라지고 없어지고 또 흩어지기도 했지만 우리 교회를 지금까지 붙잡아 주신 것 너무도 감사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또한 많은 슬픔과 환난의 역경들을 만나기도 했지만 그때마다 필요한 은혜를 주시어서 넉넉히 이 모든 어려움을 이길 수 있도록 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또한 우리가 영광을 돌립니다. 또한 지금까지 오늘까지 인도하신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 우리 모두가 영광 올려드려야 마땅할 줄 압니다. 또한 교회를 위하여 수고하신 우리 신앙의 많은 선배들에게 우리가 그들의 수고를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설립 기념주일을 우리가 매년 보낼 때마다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먼저는 하나님께 영광이라고 한다면 두 번째는 우리 많은 신앙의 선배들의 수고와 헌신과 섬김을 기억해야 합니다. 지금은 많은 분들이 은퇴하셨고 또 천국에 가신 분들도 적지 않지만 아직도 우리 교회 곳곳에 그 주님, 그 선배들의 신앙의 흔적들이 있지요. 오늘 저희들이 이렇게 아늑한 예배당에서 예배할 수 있는 이 모든 일들은 그냥 되어진 것이 아니라 우리 신앙의 선배들의 수고와 섬김이 아니었나, 우리는 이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교회를 위하여 흘렸던 그 눈물과 수고의 땀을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들의 그 기도와 그 땀의 한 방울 한 방울이 오늘 여기까지 오게 된 것이죠. 바라기는 이제 오십육 주년을 맞이하는 이 지금의 우리 신앙의 후배들이 예수님의 몸인 이 거룩하고 고귀한 동대문 중앙교회를 세워나가는데 함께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신앙의 선배들이 흘렸던 기도의 눈물과 또한 수고의 땀방울을 우리 모두도 마음에 깊이 새기고 우리 역시도 기도의 눈물과 수고의 땀의 흔적을 이곳에 남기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우리는 교회 설립 기념주일을 맞이하면서 본질적인 질문을 하나 여러분들에게 던지려고 합니다. 교회가 왜 있어야 하나?
이 질문이에요. 달리하면 예수님께서 교회를 세우신 이유가 무엇일까? 교회가 없어서 세운 건 아닐진데 예수님께서 왜 동대문 중앙교회를 세우셨을까? 이거 사람이 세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세우셨다고 우리가 믿는다면 하나님이 교회를 세우신 목적이 무엇일까? 우리가 이것을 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교회의 존재 목적은 앞으로 우리 교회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보여주기 때문에 그래요. 교회가 왜 있어야 하는가? 교회를 하나님이 이곳에 세우신 목적이 무엇인가? 그 목적을 우리가 명확하게 알아야 우리가 앞으로 어디로 나아가야 하는지 방향을 알게 되고요. 또한 오늘 이 시대에, 오늘 이 현재에 저와 여러분들이 그 목표를 향하여 무엇을 해야 하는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예수님은 교회를 왜 세우셨을까요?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교회를 세우시겠다라고 하는 첫 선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팔 절의 중간에 보면 내가 내 교회를 세우리니, 내 교회를 세우리니 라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교회를 세우시겠다라고 하는 선언이죠. 예수님이 교회를 왜 세우셨을까요? 목적이 뭘까요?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두 가지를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교회의 존재 목적은 예배에 있습니다. 예배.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가이사랴 빌립보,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으로 가시면서 제자들에게 질문한 내용이죠. 십삼 절 보니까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제자들은 뭐 어떤 사람은 세례 요한, 어떤 사람은 엘리야, 어떤 사람은 예레미야나 뭐 여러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라고, 선지자라고 그렇게 말했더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지금도 이슬람에서는 예수를 선지자로 알고 있어요. 구원자로 안 믿고 선지자 중에 한 사람으로. 예수님은 여기 질문에 대해서 만족을 하지 않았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물어봐요. 너희는 그럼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렇게 묻습니다. 이때 베드로가 대답을 하는 게 오늘 십육 절의 말씀인데 우리 같이 한번 십육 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이 예수님은 이 대답을 만족히 여기셨습니다. 그러면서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는 더 나아가 이것을 알게 된 것이 혈육이 아니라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가 누구인지 다른 사람들은 뭐 세례 요한이다, 엘리야다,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다 다 이렇게 알고 있는데 베드로는 주는 그리스도, 즉 메시아, 구원자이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대답한 것이 베드로가 똑똑하고 지혜로워서 안 게 아니라 하나님이 알려주셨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깨우쳐 주신 것이다 이 뜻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날에도요 사람들 대다수는 예수님을 잘 모릅니다. 잘 몰라요.
그저 아는 정도는 세계 사 대 성인 중에 한 사람, 이 정도는 알고, 기독교의 창시자 이 정도는 알고요. 크리스마스의 주인공 요 정도는 알아요. 아이들도. 하도 교회가 예수 예수 그러니까는 교회가 주장하는 예수 이 정도는 알고 있어요. 그런데 예수를 정확하게 이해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알고 있죠. 구약에서는 예수가 비밀이었는데 이제 예수가 나타났으므로 그 비밀이 풀린 거죠. 근데 그 비밀인 예수가 무엇, 누구인지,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에 대한 정체를 여러분은 알고 있을 것입니다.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베드로처럼 예수가 나의 유일한 구원자 그리스도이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으십니까? 믿으십니까? 그렇게 이해하고 있습니까? 정확히 알고 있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거는 여러분이 똑똑해서가 아닙니다. 죄송하지만 우리가 똑똑해서 알게 된 게 아니에요. 우리가 비밀을 아는 뭐 특별한 지식이 있어서 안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 비밀을 깨우쳐 주셨기 때문에 아는 거죠. 우리는 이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어쩌면 예수가 누구인지를 모르는 게 당연해요. 세상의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예수를 잘 모릅니다. 비밀을 몰라요, 그거를. 똑똑해서 안다 그러면 이 세상에 똑똑한 박사님들은 다 알아야죠. 그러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세상에서 인간이 예수의 비밀을 모르는 것이 당연한 겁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여러분들은 알잖아요. 이건 하나님의 은혜이죠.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신 복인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베드로의 고백에 만족하시면서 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이렇게 선언하셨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보니까 교회를 어디 위에 세우시겠다 그랬습니까? 어디 위에? 반석, 반석. 여기에 논쟁이 있죠. 반석은 어떻게 해석되어야 되느냐? 이 반석이 도대체 뭐냐는 거예요. 카톨릭, 로마 카톨릭에서는 이 반석이 베드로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왜요? 반석의 뜻이, 아, 베드로의 뜻이 반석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반석은 베드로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베드로의 후계자가 교황이다 이렇게 해석을 해서 교황이, 교황에 의해 교회가 세워진다, 이렇게 교황이 교회의 기초라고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근데 우리 개신교는 달라요. 개신교는 이 반석을 베드로가 아니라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라고 해석을 해요. 그러니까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리라 이 말씀을 우리 개신교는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한 그 신앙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시겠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 어떤 인간도 다 죄인이기 때문에 그 죄인인 인간 위에 교회가 세워질 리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떠한 인간 위에 교회가 세워집니까? 주님이 교회를 세우시는데 그 어떠한 인간 위에 세우시겠어요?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베드로 위에 교회를 세운다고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는 제대로 신앙 고백을 했어요. 그런데 조금 지나면 이십삼 절에 가면 예수님 뭐라 그러시냐면 베드로를 향해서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여러분, 인간은 제대로 신앙 고백할 수도 있지만 사탄의 조종을 받을 수도 있다는 뜻이에요. 그런 인간 위에 무슨 교회가 세워지겠습니까? 그러므로 교회의 기초는 베드로가 아니라 베드로의 신앙 고백, 즉 신앙 고백이라는 거예요. 이 신앙 고백도 인간이 똑똑해서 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깨우쳐 주신 그 신앙 고백 위에 교회가 세워지는 것이죠. 그러므로 교회란 정의를 하면 교회란 예수를 구주로 고백한 사람들의 모임, 이게 교회예요. 예수를 구주로 고백한 사람들의 모임이 진짜 교회입니다. 우리 동대문 중앙교회는 예수를 구주로 고백한 사람들의 모임이 우리 교회의 교회예요. 우리 교회입니다. 엄밀히 말하면 동대문 중앙교회 등록은 되어 있지만, 동대문 중앙교회 자녀로 이름은 되어 있지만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죄송한 말씀이지만 교회가 아니에요. 교회는 신앙 고백 위에 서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는 이 신앙 고백을 통해서 계속해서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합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예배를 드린다는 말은 신앙 고백을 한다는 얘기예요. 신앙 고백을 해서 세례를 받지만 그 신앙 고백이 계속해서 반복되어져 입으로 고백하는 것이 신앙 고백이에요. 언제요? 예배 가운데. 여러분, 우리가 부르는 찬송은 다 신앙 고백이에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 담겨 있어요. 여러분들이 드리는 기도 역시도 신앙 고백이 묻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드리는 물질도 그 작은 물질에도 여러분의 신앙의 고백이 담겨 있는 것이죠. 따라서 예배의 가장 중심은 신앙 고백이에요. 예배는 시작부터 마지막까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으로 가득합니다. 예배는 신앙 고백을 반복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교회가 신앙 고백 위에 서 있다라고 하는 것은 교회가, 교회의 본질, 교회의 목적은 예배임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교회의 존재 목적은 복음 전도에 있습니다. 오늘 십구 절 말씀 우리 함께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여러분, 우리 교회 위에 어떤 것을 주셨다 그랬습니까? 천국 열쇠, 천국 열쇠를 주셨답니다.
이 말은 천국의 문을 여는 열쇠를 주신 거죠. 마치 아주 완고한 시어머니가 며느리에게 곡간 열쇠를 넘겨주는 것처럼 우리 예수님께서 교회에 천국 열쇠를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이 땅에 있는 많은 영혼들을 천국으로 인도하여 들여보내는 일을 해야 하는 것이죠. 이것이 교회의 존재의 목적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천국 열쇠를 주시면서 하나 더 준 것이 있는데 그건 권위예요. 권위, 권세. 어떤 권세죠? 그 뒤에 보니까 교회가 매면 하늘에서도 매고 교회가 풀면 하늘에서도 푸는 권위를 줘. 이 말은 무슨 말이냐? 교회의 결정을 곧 하나님의 결정으로 받아들이시겠다라고 하는 권위의 이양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집사, 장로, 권사를 세우죠. 그러면 이거는 교회가 세운 게 아니라 누가 세운 겁니까? 하나님이 세우신 것으로 인정하겠다는 얘기예요. 교회가 어떤 사람에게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줘요. 그러면 이 세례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가족이라는 뜻 아니겠습니까? 구원받은 사람이라는 증, 우리가 인표, 인증이죠. 교회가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면 이 사람을 교회가 인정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하나님도 인정해 주시겠다라고 하는 권세를 주신 거죠. 뒤집어 말하면 교회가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어떤 사람을 징계할 수도 있어요. 징계. 그러면 이거는 하나님이 하신 징계로 그렇게 그 권위를 주시겠다는 거예요. 엄청난 권위죠. 우리는 교회에서 예를 들어 정직 이렇게 징계를 주면 에이, 뭐 이 교회만 있냐? 다른 교회도 있죠. 이러고 이런다고요, 우리는. 그게 아니고 성경은 교회의 권위를 인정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교회가 매면 하늘에서도 매고 교회가 풀면 하늘에서도 푸는 권세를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권세를 주신 것은 교회가 그만큼 하나님이 쓰시는 도구라는 거예요. 그 권세를 가지고, 그 권세를 가지고 천국 열쇠를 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천국으로 인도하라는 뜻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우리가 잘 아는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마지막 지상 명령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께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하늘과 땅에 있는 권세가 예수님에게 있는데 예수님이 그 권세를 누구에게 이양해 주신 거예요? 교회에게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 교회가 그 권세를 가지고 천국 열쇠를 가지고 가서 사람들을 제자를 삼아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하나님의 자녀로, 예수의 제자로 세우라는 거죠. 한마디로 말하면 교회의 존재의 목적은 영혼 구원에 있다는 거예요. 많은 영혼을 구원하여 예수님의 제자 만들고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으로 이끌어가는 것. 이것이 우리 교회의 존재 목적입니다. 사랑하는 동대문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는 예수님을 향한 같은 신앙 고백을 한 사람들이 모인 곳입니다. 하나님은 이 같은 신앙 고백을 한 사람들을 모아서 동대문중앙교회 공동체로 세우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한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으로, 자녀로 하나님 앞에 예배해야 마땅합니다. 날 구원하시고 나를 살리시고자, 나를 천국으로 인도하시고자 독생자 예수를 보내주신 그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예배해야 합니다. 또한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시고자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를 감사해야 합니다. 우리를 예수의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시는 성령님의 그 뜨거우신 역사를 우리는 찬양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날마다 신앙 고백이 이어지기를 원합니다. 예배 때마다 참된 예배, 우리가 계속 석 달 동안 참된 예배 배웠는데 예배는 신앙을 고백하는 거예요. 예배의 본질은 신앙 고백이 있습니다. 예수와 성부 하나님과 성령님을 고백하는 신앙 고백이 우리 교회 가운데 계속 이어지는 참된 예배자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말세가 되면 사람들이 모이기를 폐하는 습관을 가진다 그랬습니다. 우리 교회가 모이기에 힘써서 함께 예배하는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모여 신앙 고백을 나누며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 교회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지금 이렇게 인원들이 모여 있지만 숫자적으로 보면 과거에는 꽤 많은 사람들이 모였던 때가 있다 그러시더라고요. 물론 그분들이 다 어디에 가서 예배를 드린다 그러면 그나마 다행인데 그리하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의 목적은 예배에 있습니다. 함께 모여서 우리 하나님을 고백하는 신앙 고백으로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교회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 교회에 천국 열쇠를 주시고 하늘과 땅의 권세를 우리에게 이양해 주셨습니다. 예수의 능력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우리는 그 능력 가지고 많은 영혼들을 천국으로 인도하는 교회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너무도 약해요. 어떠한 사람을 천국으로 인도하는 거, 이것이 우리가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래서 우리 주님이 권세를 주셨어요. 주님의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다고요. 그 권세를 가지고 많은 영혼을 천국으로 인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이것이 우리의 사명이라고 할진대 앞으로도 우리 지금 이 시대에 우리 모두가 이 영혼 구원하여서 많은 영혼들을 천국의 문으로 이끌어가는 우리 동대문중앙교회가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교회의 존재 목적인 예배와 복음전도, 이 두 가지가 우리 교회의 존재 목적입니다. 우리는 이 목표를 정확하게 바라보고 그 목표를 위해서 내가 지금 무엇을 해야 하는가를 깊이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우리 동대문중앙교회가 참된 예배와 복음전도의 사명을 앞으로도 우리 주님 오실 때까지 감당하는 교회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같이 찬양 한 곡 부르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우리를 사용하소서라는 찬양인데요. 기도의 마음을 담아서 우리 함께 같이 이 찬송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에겐 소원이 하나 있네. 우리에겐 소원이 하나 있네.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우리 가슴에 새긴 주의 십자가 사랑 나의 교회를 사랑케 하네. 주의 교회를 향한 주의 교회를 향한 우리 마음 희생과 포기와 가난과 고난 하물며 죽음조차 우릴 막을 수 없네. 우리 교회는 이 땅의 희망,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를 예배되게 우릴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릴 사용하소. 교회를 교회되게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를 예배되게 우릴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릴 사용하소서. 우리 시간 함께 같이 마음을 모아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교회의 존재 목적은 예배와 영혼 구원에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앞으로 나아갈 방향도 이 두 가지입니다. 우리 날마다 교회가 모이기에 힘쓰고 참된 신앙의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천국 열쇠를 가지고 많은 영혼들을 주께로 인도하는, 천국문으로 인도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저희를 그렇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같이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은혜로우신 하나님, 주님 앞에 영광과 찬송을 드립니다. 우리 교회를 이 땅에 세우시고 지금까지 버리지 아니하시고 쓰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교회가 참된 신앙의 고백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신앙의 고백으로 하나님을 찬송하며 예배하는 것이 멈춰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모이기에 힘쓰게 하시고 참된 예배자를 찾으시겠다고 하신 주님, 우리 교회가 참된 예배로 끊임없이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천국 열쇠를 우리에게 허락하신 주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계신 주님이 그 권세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주님, 우리가 이 땅에 나아가 많은 영혼을 제자 삼고 모든 민족을 제자 삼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며 그들을 천국문으로 인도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교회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영광을 우리 교회를 통하여 나타내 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오십육 년 전에 이 교회를 세우시고 오늘까지 주의 장중에 붙드시고 사용하시고 영광 받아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주의 사랑과 긍휼과 인내로 저희들을 붙잡아 주신 것, 인도하신 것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 교회를 세우신 목적이 예배와 전도에 있을진대 우리 교회가 예배가 쉬지 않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신앙 고백이 있게 하여 주옵시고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만을 찬양하며 높이는 우리 입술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계신 주님이 우리에게 그 권세를 이양해 주시고 천국 열쇠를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가 주님이 주신 권세 가지고 모든 민족으로 나아가 제자를 삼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며 많은 영혼들을 천국문으로 인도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사랑하는 우리 백성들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내치지 마시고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한 도구로 써 주시옵소서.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 동대문 중앙교회가 예수의 십자가의 복음을 널리 증거하여 많은 잃어버린 자들을 천국으로 인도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준비.